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입니다. 오늘 찍는 영상은 제가 콜라병이 1.5리터잖아요. 그걸 통째로 먹는, 병까지 씹어 먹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유리병을 어떻게 다 먹어요? 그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? 라고 하시는데요. 잠시만요. 자, 여기 콜라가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거 콜라 젤리인데요. 콜라를 병처럼 먹는 거 맞잖아. 콜라 모양 젤리일 뿐이지 콜라 맞잖아요. 무리수 주나요? 이거 하나 하려고 이거 과자 한 봉지 남겼어요. 이게 그거 하려고 멀리서 날라오면서 이게 그거 하나 생각한다고 제가 한두 시, 한 시간을 제가 참았어요. 먹고 싶은 거. 버스에 조도 안 가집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잘 몰라요, 저에 대해서. 어떤 점을 모르냐면요, 옛날에는 털이 많으면 미인이라고 했거든요. 무조건 털이 많고요, 가슴털 많고 그런 게 미인이란 게 아니라 털이 많은 사람이 미인이었어요. 제 말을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내가 다니던 학교에는 진짜 눈 크고 이쁜 애들이 있었는데 그런 애들이 털이 많았어. <laughs> 동창생 죽이기. 중학교 동창생 죽이기.
미인은 털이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미인이라서 털이 많은가 봐. 허리 털도 많고요. 근데 털이 많은 게 감당이 안 되는 거 있죠. 맨날 면도해, 맨날. 여러분들이 모르는 저의 비밀이 있어요. 왜냐면 저는 얼굴 부분에 털이 많아요. 무슨 뜻인지 아세요? 콧수염이랑 인중이랑 턱에 많이 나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, 2주에 한 번은 꼭 면도를 해요. <laughs> 매일 면도를 하는데 남자들만큼 막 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보통 여자들보다 내가 털이 많아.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하도 안 밀어가지고 한 애가 가자고, 너 그때 당시 그 남자애가 한 김희철 닮은, 지금으로 치면 김희철 아저씨 닮은 그런 사람이었어요. 김희철 닮은 애가 와가지고 나한테 너 콧수염 기르는 게 목표니? <laughs> 콧수염 기르니 하면서 하는 거예요, 여자한테. 쌍년 자식. 걔 이름은 기억 안 나요, 솔직히. 얼굴은 기억나는데 이름은 기억 안 나네. 그래서 2주에 한 번 코 수염을 싹 밀고, 코 수염 밀면 입술 밑까지 여기까지 길러요. 이번에는 모르고 내가 몇 동안 방치했는데 여기 방금 좀 밀었어요. 그리고 턱에 많이 나려면 많이 나던가 털이 엄청나게 1m 정도 되는 턱에 한 가닥 나요. 그래가지고 저 맨날 밀어요, 진짜. 어, 어, 밀 때가 되면 여동생이 먼저 말해주더라고. 언니 면도할 때 됐네. <laughs> 그러면 밀고 그래요. 보통 2주에 한 번, 한 달에 두 번, 그 정도 밀어. 내가 면도한다 하면 남자들이 그러는다. 네가 밀 데가 어딨다고 그래. 네 수염은 있니? 하면서 하는데 장난 없어요, 진짜 저. 저 맨날 밀어요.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밀어. 수염이 많아요, 진짜. 미인 박명이라고 하시나요? 미인은 빨리 죽는다고요? 그게 미인 박명이야? 미인 박명수. <laughs> 진짜 나이가 12살이나요? 그걸 믿으셨어요? 믿었다면 죄송한데 12살 아니에요. 컨셉이에요. 48kg 컨셉이에요. 미성년자 아니에요, 저. 중고등학생 아니야. 초등학생 아니에요. 하도 열받아가지고 자꾸 아동보호 쪽 하면서 신고 걸리니까. 나보고 12살이래. 그래서 열받아서 12살 컨셉으로 찍어봤어요. 12살은 아니고 고등학생으로 봐주셔서 감사한데 아니에요. 아니랄 거야. 솔직히 이 말하면 비웃을 텐데. 비웃을, 버즈 민경훈 씨보다 한 6살 어려요. 왜 적은 나이 같나?
버진 임영웅 씨가 41잖아요. 전 35. 만으로 치면 34? 그 정도? 화장은 지웠어요. 피부 좋아 보이나요? 여러분들 주사 많이 맞으세요. 저는 주사를 맞았다는 게 성형 그거 아니고 딱 봐도 안 한 거 티가 나잖아요. 저는 피부 주사도 안 맞았어요. 왜냐면 정신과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1년이면 12번이잖아요. 1년 넘게 맞아보니까 혈액순환이 활발해진단 말이에요. 주사를 맞으면. 어떤 언니가 그랬어. 난 모르겠어. 모르겠어요. 그게 확실한 건지 모르겠는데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피가 맑아지면서 약간 피부톤이 밝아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 검은색이었다가 누랬다가 그다음 하얘지는 과정이에요. 살찌고 있어 지금. 근데 주근깨가 많아요. 저는. 기미도 많고. 나이는 속일 수 없어. 키는 저 164입니다. 실제로 보면 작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 164입니다. 병원에서 그렇게 나왔어요. 병원에 탓해주세요. 저한테 항의하지 마시고요. 병원 잘못이에요. 저 잘못 아니에요. 병원 기계 잘못이에요. 누가 크게 나오래? 하루 진짜 아픈갑다. 병 걸린 것처럼 잔다. <laughs> 끄제제하다 진짜. 마루야 아파? 마루가 저렇게 끄제제하게 잔 적이 없었는데 오늘따라 끄제제해 보이네. 아파서 그런가 보다. 마루가 아파요. 마루가 아프게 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오토바이가 때마침 지나갔어요. 아빠가 산책을 시켜주겠다고 갔었거든요. 근데 마루가 오토바이 보고 너무 높이 뛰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달구지를 다리 한쪽을 다쳤어. 로지 갔을, 할머니 산소 갔을 때 처음 다쳤는데 그 다리 또 다친 거예요.
그래가지고 약 먹이고 일단은 그랬습니다. 일단 인대가 늘어난 것 같으니까 가능한 다리 쉬게 해주고 안 움직이게 하려고요. 지금 꽤 제재하다 지금. 애가 꽤 제재하다. 진짜 많이 아파 보이네요. 많이 아픈데 고기 돌라고 막 떼쓰더라고요. 그래서 안 줬어요. 안 줬다는 건 뻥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. 아무튼 오늘 면도하니까 기분 좋네요. 다행히 베이지 않았다는 것에 안심이 되네요.